그리고 저 포장된 도로에서 이렇게 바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주인분 차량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어, 대문 만들어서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했네요. 바짝 붙이면 차량 두 대 딱 주차할 수 있도록 해놨고, 그리고 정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후 늦게까지 참 볕이 잘 드는 그런 집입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도 나무들이 정말 큼직큼직하게 자리를 다 잡았어요. 어, 뒤쪽에 뭐 마지막 주택들이 있지만 사실 이 집하고 완전히 이제 나무들로 둘러싸여서 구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어서 뒷집이 있어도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가 않네요.